불당 호반써밋플레이스 커뮤니티 센터 한번 가볼게요. 인증 실패했습니다.
<laughs> 이거 안 되나요? 우리는 안 되나요? <laughs> 못 가나요?
못 들어갑니다.
안에 뭐 있어요?
<laughs> 네, 헬스랑 골프 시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아,
이백육 동 사는 아이들이 아름초등학교 어떻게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바로 공원을 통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우와, 여기 진정한 초품아네요?
네, 이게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진정한 초품아의 의미를.
와, 너무 좋다.
단지 중간에 있는 생태 연못과 파고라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어, 추워서 파고라는 지금 이용 못하겠다.
네, 따뜻한 봄날에 이용하는 걸로 합시다.
선생님, 여기 조경이 닭이네요?
아, 그렇죠. 지난주에 갔던 단지는 오리가 있었는데 말이죠. 호반건설에서 조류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알을 품고 있네요.
여긴 단지 내에 있는 키즈 카페고요. 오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쪽으로 나가시면 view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여기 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으네요.
음. 네, 테니스 코트도 있고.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매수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전월세 구하시는 분들께서는 문멘토 공인중개사 사무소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아, 네, 꼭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